저게 뭐지?
기대해줘.
궁금한데.
반딧불이 타이코 가동.
왠지 한결같지.
드디어 실력 좀 보여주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즉흥 공연. 흔들릴 수 없어.
여전하네.
기폭!
반딧불이는 생명을 불태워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빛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살기 위해 싸운다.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바다를 불태우리.
아름다운 자세네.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꿈은 이루어진다고.
이거 살기 위해 싸운다.
또 맞고 싶.
생명은 숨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바다를 불태우리.
절대 안 돼.
이것이 그분의 힘이다. 새로운 미래.
즉흥 공연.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좀 가까이 와봐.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안 끝났어.
살기 위해 싸운다.
연구할 만해.
공격 감지. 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
쌤, 준비 완료. 또 맞고 싶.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바다를 불태우리.
자신 있다 이건가?
유일한 구원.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큰 공연!
이건 단순한
합동 공연 시작!
살기 위해 싸운다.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바다를 불태우리.
생명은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꿈은 이루어진다고!
운을 좀 시험해.
평범한 자의 연
운을 좀 시험해 볼까?
리의 훈장 영광을 보시지.
좋아해 합주.
평범은 쓰지 마.
어린!
시련을 받아들이지.
조심! 어린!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복사 기다려.
조심!
대답이 기대되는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시련을 받아들이지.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시선을 잃지 마자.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빵점. 마이너스.
아?
내가 대답해. 빵점. 올인.
미의 훈장.
평가를 시작하지. 가자, 복수다!
조심.
시험해보지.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괜찮아, 괜찮아.
올인.
전투의 예지. 영광을 보시죠.
조심.
복수다, 기다려. 정산할 시간이야.
아?
대답이 기대되는군.
대답해.
경솔하게.
올인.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시선을 잃지 마자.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빵점. 조심. 마이너스.
이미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저위험 고수익.
빵점. 배팅 준비.
시선을 잃지 마자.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내가 지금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평가를 시작하지. 원금에 이자까지.
한판
대답이
대답해.
전력을 다하세요. 병법은 쓰지 마.
올인. 빵점.
영광을 보시죠. 전투의 예절.
마이너스. 조심.
시련을 받아들이죠.
모든 분쟁이 사라지고
정산할 시간이야!
배팅 준비. 시험해보지. 빵점.
오늘 밤 무별 메아리.
가자! 복수다! 시선을 일찍 빠져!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한판 놀아보자고.
내가 질문한다.
대답해. 마이너스.
복수다! 기다려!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정산할 시간이야!
빵점. 마이너스.
시련을 받아들이죠.
대답이 기대되는군.
주사위는 던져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시험해보지.
빵점.
참여하시죠.
올인.
전력을 다하세요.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내가
대답해.
충성맹세. 전력을 다하세요.
가자! 복수다! 시선을 일찍 빠져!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마이너스.